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 밤사이 부슬부슬 비가 왔는데 비는 지금은 그쳤습니다. 모든 식물들한테 꼭 필요한 생명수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아침 신문 칼럼을 읽고 드는 생각입니다. 남해에서 해성고등학교 이사장님이 칼럼을 썼는데 칼럼이 너무 좋아서 소개할까 합니다. 개인적인 단서를 달았지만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있다고 칼럼에 적었습니다. 개인적이 아니고 공적이라도 그것대로 하면 성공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. 첫 번째 비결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으란 그 말씀입니다. 내가 가진 게 없다고 남을 돕지 못하는 게 아니고 웃는 얼굴을 주는 것과 격려하고 용기를 주는 그 말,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그만으로도 충분히 족하다고 하고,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밝아지고 세상에 밝아지면 성공하는 첫 번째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, 두 번째로선 어떤 경우에도 긍정적인 사고를 하라고 합니다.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, 긍정적인 생각은 천하를 얻지만은 부정적인 생각은 깡통을 찬다고 하는 그 말이 생각나고, 정주영 회장님의 아산 방조제 그것도 생각나고, 영국에서 사관을 들어올 적에 그것도 생각이 납니다. 어떤 경우에도 부정보다는 긍정을 보는 게 내 신상에도 좋고 성공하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창의적인 생각, 남들하고 다른 생각, 이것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포기를 모르는 다른 생각이 성공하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처음에 한 번에 똑딱 성공하는 것은 지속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이것 해보고 저것 해보고 다른 생각을 해보면 포기란 그 생각이 아예 머릿속에서 사라지게끔 창의적인 생각이 떠오르고, 그 창의적인 생각이 하루를 젊게 사고, 그러면서 저 지방 불모지에서도 서울대학교 많이 보내는 명문고로 탄생시킨 이사장님의 칼럼을 읽고나서 드는 생각이고, 닮고 싶고 누구나 성공을 하고 싶은 그 생각이 간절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반복되는 규칙적인 생각이 기본에 충실하면 누구나 성공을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오늘은 피부치를 만나러 가는 토요일입니다. 기다리면서 토요일을 위해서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려고 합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